이렇게 한번 우리 한번 이야기를 한번 고추를 한번 펴볼까요?
고추요?
고추. <laughs> 이야기 고추를.
<laughs> 이야기 고추를. 그래서 아니 보니까 내가 댓글 보니까 너 왜 군대 얘기 안 하냐? <laughs> 약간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
그런 것도 좀 있어요.
<laughs>
이거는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죠. 불을 피울 때 이걸 지금 이제 만든 거 완성되어 있는 거고,
근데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안 해봐서. 자, 될까 모르겠지만은 한번 해보죠. 여기다가 좀 기름을 부어야 될 것 같아.
기름 그 휴지를 물파스 그 휴지로 한번 해보죠. 이게 이 휴지를 여기를 말아가지고 휴지를 이렇게 꼽니다. 쭉 꽂아가지고
으쌰! 요거 저는 여기다가 붙이고, 여기다 한번 저는 붙이고, 붙이고. 난 요거.
휴지를 이렇게 꽈가지고 휴지를 적시면 굉장히 오래 탑니다. 이게 이제 물파스라든지 이제 액체 연료 같은 거를 충분히 발라줍니다. 오케이. 여기서 라이터로
바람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돌려야겠다. 구멍.
바람이 지금 불고 있으니까
이게 밤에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오, 불이 굉장히 오래 탑니다. 저기 심지를 이렇게 한번 우리 한번 이야기를 한번 고추를 한번 펴볼까요?
고추요?
고추. <laughs> 이야기 고추를.
<laughs> 이야기 고추를. 그래서 아니 보니까 내가 댓글 보니까 너 왜 군대 얘기 안 하냐? <laughs> 약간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
그런 것도 좀 있어요.
<laughs>
굉장히 오래 타죠 지금 이제. 이제 심지가 지금 안에까지 깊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꺼질라나? 그 반도 안 탔어요. 앞에. 반도 안, 앞에만 탄 거예요 지금.
이건 물, 차를 한 잔 끓여 먹어도 되겠는데, 이물로?
충분히 끓여 먹을 수 있죠. 이게 하나 지수지 냄비 라면 하나 지금 끓였을 텐데 이게 두 개로 붙여.
주전자 올리면 좋겠다. 어제 삼각대 갔다가. 갖고 올까?
한번 주전자 물 좀 한번 끓여.
삼각대하고 물하고?
자, 여기 후원업체라서. 예, 지리산 공기입니다. 지리산 공기. 지리예요. 드디어 저희가 후원 업체가 들어왔어요. 강원도에서 지리산 공기 먹으니까 어떻습니까?
이거 지리산 아니야? 나 이거 지리산인 줄 알았는데.
지리산인 줄 알았잖아요. 네.
와. 어이씨, 다 꺼졌네. 저희 공기 토크, 차보다 공기 토크입니다. 공기 토크. 담배 이런 거 피우지 말고 공기 마시면서 하자는 게 공기 토크.
아,
휴지를 꽈가지고 나는 그냥 한번 태워볼게. 그냥 휴지를 꽈서 그래서 서로 이 휴지 한 10칸 정도만 있으면 이 정도면 10분 정도 태울 것 같아요. 몇 분 정도 탈 것 같아요?
저는 뭐 한 3분?
3분?
우리 집 주전자가 뭘 잘못했어요, 그죠?
3분? 3분 이상. 저는 한 10분 정도 탈 것 같긴 해요.
그림은 그냥 모닥불 이렇게 까는 게 더 잘 나오겠다, 야.
밤에 했어야 되는데.
밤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가 화로대가 여기 바람이 지금 부니까 여기 들어가면서 또 올라오는 것도 있네.
그러니까 양쪽에 지금 바람이 다.
지금 온도가 춥죠? 영하 한 지금 10도 되나?
그죠? 저 추위를 못 느껴서. 훈련 나가면 불도 피우고 음식은 어떻게 먹지?
음식은 이제 비상식량 같은 거를 먹고, 사실은 이제 불은 사실 뗄 수가 없어요. 뗄 수가 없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조금 때우는 정도? 그리고 일반 그 훈련 일반 원래 그 갖고 가면 안 되는데 구두약을 많이 쓰지. 고체 연료는 구두약으로 많이 쓰고, 고체 연료 같은 경우는 바세린 같은 것도 많이 쓰고, 그런 걸로 좀 많이 하죠.
바세린 한 통이면은 라면 한 몇 개를 먹을까요?
몇 개 끓이지. 몇 개 끓이지.
몇 개 먹지? 하나? 둘?
근데 구두약이 더 강해요, 바세린보다. 고체 연료는. 액체 연료는 물파스 같은 거, 그런 거 있고, 사실 멸연취사는 해요, 훈련. 멸연취사. 멸연취사가 뭐냐면 연기 안 나게끔 해가지고 먹는 건데, 실적으로 연기가 마른 가지를 찾아야 돼. 마른 가지. 완전 바짝 마른 가지.
아, 그치, 그치. 그래, 연기가 안 나지.
그런 걸 좀 찾아가지고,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구나. 지금 꽤 됐어요. 지금 5분 가까이 넘었어, 지금. 그 마른 가지로 이렇게 좀 하면 연기 없이 불 태우는 방법이 좀 있지. 분위기 있어, 이거 딱 야간에 딱 있으면. 요즘에는 커피를 안 먹고 공기 마시면서 얘기를 많이 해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공기 마시면서.
좀 대고 있어야겠다, 이거를.
예, 후원업체, 우리 이거 지리에요, 이거 주시면서, 그리고 영상을 조금 잘 만들라, 이렇게 도와주신, 후원해 주신. 그래서, 예, 되게 고마운 분이죠.
응. 지리산 자연공기. 그래서 카톡에도 있어요. 지리예요. 페이스북에도 뭐 facebook.com 지리예요. 인스타 지리예요. 영어로 JIRIAIR. 다 탔죠. 굉장히 오래 탔죠 이거? 휴지 10장으로.
안 돼, 오늘은.
응?
오늘은 아무것도 없어. 내용이. 딱 잡아서 해야지.
그러니까 아무쪼록 이렇게 불을 한번 피워봤습니다.
오늘 안 풀린다.
아, 여기는 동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주라벨 인터뷰였습니다.
인터뷰 한번.
네.
누구시죠?
저는 동해에 놀러온 오처녀입니다. <laughs>
<laughs>